네, 호시가 이제 진행을 부탁드릴게요.
네.
지금 몇 시? 아니죠. 엠카엔씨.
너도 민망하지?
네, 안녕하세요. 아, 디씨.
아, 안녕하세요.
네. 네, 아, 오늘 이렇게 음, 스페셜 앨범 첫 번째 팬사인회를 하게 되었는데요. 네, 일단 저희가 먼저 나왔습니다. 네, 우리 멤버들 한번 다 같이 불러볼까요?
네.
네, 하.
아, 저 지금, 네.
멤버들 한 명씩 모일 거예요.
아,
사원의 구슬 조각처럼.
<laughs> 사원의 구슬 조각. 네, 멤버들 나와주세요.
자, 한 명씩 나와.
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
민규, 도겸이, 버논이, 자, 조슈아 나올 거죠, 조슈아.
안녕하세요. 좋은 저녁.
네. 조슈아.
안녕.
네, 또 다 나왔나요?
와, 오랜만이에요.
다 안 나왔어요? 네, 디노, 우지 아직 안 나왔죠?
누구 안 나왔어요, 아직?
내가 느끼는 건데 지금 여기 서 있으면 조명 안 받죠?
두 명 남았어요.
음, 맞아요. 얼굴이 초록색이야.
여기거든 딱.
<laughs>
이거 밟아도 돼요?
근데
근데 이게 이거 이걸 밟을 수가 없잖아요.
바, 밟으면
여기 매트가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하셔야 돼가지고. 아니야, 우리가 마음이 아파서 안 돼. 안 돼요.
저희가 언제 밟습니까?
그럼 쓸게요.
그래, 어쩔 수 없어.
아니면 책상 살짝 뒤로
아이고.
아니면 책상 살짝 뒤에 밀어요.
밀어.
책상 살짝 뒤에 밀고.
그럼 이제 호시가 또 다시 진행 부탁드릴게요.
어, 이거 앉으면 안 되겠다.
네, 일단은 아, 다 밟았네요.
안녕.
이거 어쩔 수 없이 밟아야겠다.
나는 똑똑했다.
네.
자, 그럼 인사부터 드려볼까요?
그럴까요?
네, 세전에. <laughs>
진짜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세븐틴.
세븐틴, 안녕하세요, 세븐틴입니다.
안녕하세요, 세븐틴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.
안녕.
안녕하세요.
좋은 저녁입니다.
아, 너무 오랜만이네요.
네, 저희가 어, 육 년, 아니, 삼 개월 만에 이렇게 돌아왔는데요. 네. 아, 어떻게 사진 한번 찍을까요?
자, 이걸 근데 어떻게 모여야 되냐?
그럴까요?
오늘 어떻게 나누지? 오랜만에 팬사인회.
내가 놔두는 게 문제 아니라 모이지를 못해가지고. 음.
아, 아, 이거 밝기 좀 그런데.
그러면 일단 이렇게 사진 찍을까요?
체크 자켓끼리 한번 찍죠. 체크 자켓.
그, 그렇게 할까요?
단, 단체 안 찍고요?
안내 셔츠 입은 사람, 티 입은 사람, 그리고
체크. 가죽. 티.
또 머플러 입은 사람.
아, 그래, 그래.
그래, 알아서 하세요.
어, 너 가죽이네.
아, 너네?